제가 1년 전에 나왔으면 반유 연대가 되지 않았겠나 이렇게 제가 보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현실은 이제 반홍 연대라 그러는데 저는 뭐 그렇게 연대하고 단일화하고 그러니까 공학적으로 뭘 나누는 거 저 싫어합니다.
네.
선거는 이제 누가 나오든 간에 본인이 선거에 출마했을 때 아까 제가 그러잖아요. 명분과 이유와 비전이 있어야 된다. 그럼 그분들이 출마를 결심했을 때 다 그런 명분과 이유와 비전이 갖고 출마하셨을 거라고 봐요.
네.
그래서 그걸 대구 시민들한테 설득을 시키고 그래서 자기 표를 받는 겁니다. 근데 자기 지지율이 떨어졌다 해서 지지율이 낮은 후보들끼리 몇 명 모여서 지지율 높은 후보를 상대하자. 그럼 그분들이 갖고 있는 가치관이나 또는 비전이나 명분이나 이유가 똑같지 않습니까?
네.
같을 수가 없는데 같지 않는 사람들끼리 무슨 연대를 하고 저는 그건 있을 수 없다고.
네.
그건 뭐 그분들의 뭐 저는 선택이라서 뭐 있을 수 있다고 보지만 저는 저랑 같은 철학과 갖고 같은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끼리 연대는 가능하다고 봐요.
음.
근데 아직 그런 공통적인 유사점을 제가 찾지를 못하겠습니다.
네.
네.
예.
네.